고딩엄빠 최초로 고딩아빠 사연자로 등장한 하상민이 아내와 딸의 갈등으로 인한 고민을 밝혔습니다. 다른 미혼부들에게 희망이 되고자 출연 용기를 냈다는 하상민을 향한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방송된 MBN 어른들은 모르는 고딩엄빠 3 6회에서는 18세가 된 딸을 홀로 키워낸 고딩아빠 하상민 가족의 일상과 숨기고 있던 속사정이 공개돼 뜨거운 관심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방송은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 유료 방송 가구 두부 기준으로 2.8%의 시청률을 기록, 종합편성 채널 동시간대 1위의 수치로 하상민 가족을 향한 시청자들의 진심 어린 응원을 반영했습니다. 먼저 고딩엄빠 최초로 고딩아빠 사연자로 등장한 하상민의 이야기가 재연 드라마로 소개됐습니다. 하상민은 고등학교 2학년 시절 친구의 소개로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임신 8개월이 되어서야 임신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여자친구의 아버지에게 어렵사리 허락을 받은 뒤로는 눈코 뜰 새 없이 일하며 생계를 꾸려갔습니다. 그러나 하상민은 해나가 4살 되던 무렵부터 아이 엄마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고 군입대를 한 후에는 연락을 안 받기 시작해 결국 헤어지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홀로 해나를 떠맡게 된 하상민은 친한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거액의 돈을 날려 깊게 좌절했습니다. 불행에 빠져있던 시절 한 여자가 나타나 하상민의 마음을 흔들었는데 하상민은 감정이 더욱 깊어지기 전 초등학교 6학년인 딸이 있다고 고백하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현실의 벽에 부딪혀 사랑을 포기하려 하는 하상민과 혼란에 빠진 여자친구의 모습이 교차되며 재연 드라마가 안타깝게 마무리됐습니다. 이어 하상민 하예나 부녀가 손을 꼭 잡고 스튜디오에 등장했습니다. 일상 카메라에서 하상민은 주말 아침 식사를 도맡아 놀라운 요리 실력을 뽐냈고 어느덧 18세가 된 딸 해나와 다소 어색한 공기 속 식사를 이어나갔습니다. 이때 5살 된 꼬마가 갑자기 나타나 분위기를 뒤바꿔놨는데 아이의 정체는 하상민이 재혼해 낳은 딸 하이루였습니다. 직후 모습을 보인 하상민의 아내 배진아는 재연 드라마 속의 주인공으로 하상민은 해나의 존재를 고백한 후 지금의 아내가 위로와 격려를 해줘 결혼까지 골인하게 됐다고 밝혀 박수를 자아냈습니다. 네 식구가 모두 둘러 앉은 가운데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 적극적으로 말을 거는 배진아와 달리 새엄마와 12세 차이가 나는 딸 해나는 무뚝뚝한 반응을 보이며 식구들과 함께하길 꺼렸던 것.
급기야 해나는 엄마와 같이 있는 게 불편하다고 고백해 아빠의 입장을 난처하게 한 뒤 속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와 만나 늦게까지 놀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자신이 정한 오후 8시 통금을 훌쩍 넘긴 딸의 귀가에 엄마 배진아는 해나와 대화를 시도했지만 하상민의 적극적인 개입에 막혀 속 시원히 소통하지 못했습니다. 배진아는 하상민에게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나와 해나는 평생 대화하지 못할 것이라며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이어 하상민 하해나 부녀는 집을 나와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를 너무 못 믿는 것 같다는 해나의 작심 발언에 하상민은 학교 다닐 때 너를 낳아보니 책임이 너무 고되어서 아빠 같은 선택을 할까봐 솔직히 겁이 난다고 털어놨습니다. 아빠의 솔직한 속마음을 들은 해나 또한 엄마와 얘기는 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하상민의 중재하에 배진아와 하해나 모녀의 데이트가 처음으로 성사됐습니다. 먼저 입을 연 배진아는 매번 내가 다가가도 반응이 없어서 나와 얘기하고 싶지 않은 줄 알았다며 가족으로 산지 5년이 지났는데도 외벽 하나가 안 없어질까라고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에 해나는 엄마가 생겨서 너무 좋았는데 또 버려질 수 있다는 생각에라고 말을 잇지 못해 출연진 전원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처음으로 털어놓은 해나의 진심을 들은 배진아는 내가 내 손을 안 놓으면 나는 먼저 손을 놓을 생각이 없다고 말해 불안감이 내재되어 있던 해나에게 확신을 선사했습니다.